전북 고창생 고들빼기 구매문에 1533-5930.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 농가 판매 상품. 고창생 고들빼기 3KG 예약 주문 판매합니다. 본 상품은 2023년 5월 22일부터 주문 순차적으로 배송되는 상품입니다. 고들빼기에는 비타민이 많이 들어있으며 쓴맛을 내는 사포닌 성분은 의장을 튼튼하게 하고 소화 기능을 좋게 합니다. 고들빼기는 특유의 쓴 맛이 입맛을 도두어주고 더위를 잊게 만들어준답니다. 고창생 고들빼기 3kg 예약 주문 판매. 판매 가격 59,000원 무료 배송. 고창생 고들빼기 3kg 예약 주문 판매합니다. 구매 문의 1533-5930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농산물 TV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장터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신바람 농산물 닷컴